영림이하고 미래에 좀 미래 평생 짝이 돼서요. 제가 한 남자로서 가장으로서 남편이 된다면 남편으로서 행복하게 잘 재밌게 살 수 있도록 결혼을 좀 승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와.
딸내미가 워낙 뭐 좋아하니까 그게 뭐 승낙하는 거나 거의 뭐 진비 없다 생각. 당신은 뭐 어떻게 내 생각은 그런데 또 집사람 생각은 또 틀릴 수도 있어.
어머, 어떡해.
여태까지 잘 만났으니까.
그러니까.
앞으로도 예쁘게 잘 만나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다 하는 소리가 그거지.
열심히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니, 어머니. 열심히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니, 어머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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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제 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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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제가 감사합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
와, 다행이다.
잘했다, 잘했다. 그래, 현섭이 결혼해서 좋다.
아, 현섭이 얼굴 폈다.